전통시장 활성화와 청년 일자리 창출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전국적으로 청년몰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대구에서도 제1호 청년몰이 문을 열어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신다림길이라는 이름으로 문을 연 대구 청년몰 개장식 현장에 이동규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구광역시 북구에 위치한 산격종합시장에 대구에서는 처음으로 청년몰이 개장했습니다. 지난해 7월 청년몰 사업추진단이 구성된 이후 1년 4개월 만으로 청년 상인들은 산격종합시장 활성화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해서 산격 종합시장을 활기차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서 대구광역시 북구는 지난해 1월 중소벤처기업부의 청년몰 사업에 지원해 6억 4천여만 원의 국비를 확보했고, 청년 상인들도 지난 1년 동안 전문가들로부터 레시피를 전수받는 등 다양한 준비를 해왔습니다. 지난 1981년 문을 연 산격종합시장은 중대형마트의 등장 등으로 여러 어려움을 겪어온 만큼 청년몰을 통한 시장 활성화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상인분들 고생 많으십니다. 우리 산격시장이 이걸 계기로 해가지고 좀 활기찬 그런 시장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무한한 노력과 봉사 정신으로 열정과 신뢰를 쌓아서 여기에서 꼭 성공해서 살아남기를 간곡히 기원합니다.
청년몰의 브랜드명은 신다림길. 영남권 유일의 매운맛 특화구역으로서 젊은 층들이 많이 찾는 공간으로 만들겠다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가 신다림길이라고 이름을 지으면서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골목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사람이 다니려고 하려면 저희는 정직하게 장사를 하려고 합니다. 깨끗하고 안전하게 양 많이 손님들 정직하게 다가가서 장사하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격시장 청년몰에는 총 16개 점포가 자리하고 있는데 단순히 음식을 먹거나 물건을 구매하는 데 그치지 않고 체험까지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지그재그 박기라고 해서요. 땀이 직선 박기랑 조금 다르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박아 볼게요. 이렇게 왔다 갔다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나와요.
기존 상인들은 젊은 피가 수혈된 만큼 함께 힘을 모아 전성기를 다시 누릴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고,
시장이 이렇게 뭐라 카나 엄청 이렇게 분주해지는 느낌, 그리고 좋은 것 같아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우리는 또 에너지도 얻고. 네.
주민들의 기대도 작지 않습니다.
다른 데는 청년몰 막 있어서 좀 궁금하고 막 호기심도 있고 그랬는데요. 우리 동네에 생겨서 너무 좋고요. 청년몰이 참 잘 되어서 이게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번창하고 이래서 뭐 참 좋겠어요.
시설도 되게 깔끔하게 잘 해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가게도 다양하게 입점돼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청년이지만 대구에 청년들을 위한 일자리가 별로 없는데 이렇게 생겨가지고 좋은 것 같고 앞으로도 이런 일자리들 좀 그리고 그 지역 이제 경제를 활성화될 수 있는 뭐 이런 일자리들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대구 1호 청년몰로서 큰 기대를 받고 개장한 신다림길. 청년 상인들은 개장 이후에도 자체 블로그 운영 등을 통해 젊은 고객을 많이 끌어들이고 소규모 버스킹 공연을 지속적으로 열어 다양한 볼거리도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산격 종합시장 청년몰 화이팅! 신다림길 화이팅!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